무허가 축사 적법화 담당자 전국 관계기관 워크숍 결의문. 우리는 무허가 축사 적법화를 위해 가능한 모든 인력과 행정 지원을 동원하여 부여받은 이행기간 내에 적법화를 완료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정부는 관계부처 간 협업하여 무허가 축사 적법화의 걸림 해소를 위해 긴밀히 협조한다.
하나, 지방자치단체는 적극적인 행정으로 무허가 축사 문제 해결을 위해 최선의 방법과 노력을 경주한다.
하나, 공공기관은 정부와 적극 협조하여 측량, 설계, 매각 절차 등 행정지원을 신속히 수행한다.
하나, 농협경제지주는 지자체와 협력하여 축산농가의 현장 적법 컨설팅 등을 적극 지원한다.
하나, 축산 관련 단체 협의회는 무허가 축사 적법화를 토대로 환경, 위생, 안전 문제를 해결하여 축산 환경에 대한 국민들의 불안감 해소에 적극 노력한다. 생산자 대표
이준호.
임태영.
류수현, 최명호.
오늘 결의문을 낭독하신 분들과 기념